전 시간까지 통해서 국가의 그 형성을 가능케 한 배경이라면 이제 청동기와 철기에 대해서 좀 봤습니다. 그에 따라서 형성된 이제 국가를 봐야 되겠죠. 우리가 이제 국가 중에서 먼저 고조선 있죠. 고조선. 고조선은 이제 청동기 시대로부터 철기까지 이제 그 발전해갔던 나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서브노트는 이제 16쪽이 되겠고요. 교재는 78쪽이 되겠습니다. 자, 우린 여기서 내용에 앞서서 선생님이 한국사를 가르치는 룰을 먼저 얘기합니다. 룰을. 이제 우리가 국가로 왔기 때문에 이 국가를 가르칠 때는 이 국가라고 하는 것은 다양하겠죠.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 고조선, 뭐 삼국시대, 고려, 조선 있겠죠. 그런 게 국가인데 이 국가를 가르칠 때는 네 가지 파트를 가르치는 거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런 식으로 가르치는 거야. 이런 형식은 똑같은 거야. 그럼 정치에서도 똑같은 형식이 나오는데 건국과 발전이 되겠지, 그치? 누가 건국했고 어떻게 발전해 가는 거냐. 이런 걸 이렇게도 표현도 하지만 통치체제, 통치체제 이렇게도 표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나라의 통치제도. 통치제도라고 하는 것은 중앙은 어떻게 하고 지방은 어떻게 하고 군사조직은 어떻게 되고 이런 거 배우는 거예요. 한국사라는 거는 머릿속에 이런 게 다듬어져야 돼. 그리고 이러한 통치제도를 이끌어간 자들이 집권세력이죠. 그래서 그 시대의 집권세력은 누구인가? 집권세력. 오늘날 집권세력이 문재인 민주당 정부 아니야? 그런 것처럼. 대외 관계.
아주 요즘에 우리 대외관계가 복잡하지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 중에서 역대 가장 머리 아픈 시기가 문재인 대통령. 가장 아픈 시기가. 힘든 시기예요. 그 힘든 시기에 국민이 힘을 안 주면 힘듭니다. 국민이 힘을 줘야지. 그래서 나라가 어려울 때는 여야고 뭐 이념이고 뭐고 안에서 싸우더라도 바깥에 대해서는 한 목소리가 내야 된다고. 그래야 되는 거야. 우리끼리는 박터지게 싸우더라도 다른 거 할 때는 우리가 힘을 합쳐야지. 근데 이 나라는 지금 어디 안 그렇지요? 일본과 지금 사활건 싸움하고 있는데, 어? 일본이 독도라가 지네 땅이라는데 자유한국당에서는 거기에 대한 논평 하나도 없잖아. 그냥 독도가 일본 땅인가 보다 하고 있지. 이 자유한국당에서 독도가 일본 땅이랄 때 한 번도 뭐라고 지랄하는 거 봤어? 이 개 그지 같은 새끼가 왜 독도가 일본 땅이니 우리 땅이지 해본 거 봤냐고. 어? 없잖아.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게. 미국이 방위 부담금을 갖다가, 주한미군이 2조다, 2조? 응? 2조인데 우리가 1조 3천억을 댄다고. 1조 3천억. 그런데 트럼프는 무임승차라는 거야. 한국이 미국의 무임승차에서 지금 안보를 유지하고 있다는 거야. 2조 중에서 우리가 1조 3천억 게 그게 무임이냐? 어? 이런 거에 대해서 한마디 못하고 그냥 성조기나 흔들어대고 있고. 그게 뭐야, 그게. 그게. 우리 내부에서는요, 완전히 질타할 수 있어. 문재인 뭐 조국 나오는데 조국 개떡 같은 할 수 있다 이 말이야. 충분히 다. 다 좋은 거야. 바깥에 대해서는 한 목소리로 해야지. 근데 이 나라는 안 그래. 이 나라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게. 응? 이런 대외관계 문제. 이런 걸 갖다 배우는 거예요. 이런 방법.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여러분에게 또 필요한 건 얘기했지만 대개 이런 형식 갖고 배운다. 고조선도 이런 형식을 갖다 이제 접목하는 건데, 우리가 정확하게 선생님이 정확하게 제목을 가지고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렇게 정확히 나눠서 하는 것은 고대 국가, 즉 제대로 된 국가, 응? 국가다운 국가가 되었을 때 그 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이렇게 나누고요. 나머지는 그 안에서 융합돼서 그냥 자연스럽게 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고조선 갑니다. 고조선에 이제 처음에 건국과 발전 나와야 되겠죠? 근데 우리 고조선에는 3조선이 있어, 3조선. 단군, 위만, 기자가 있는데 기자는 취급하지 않아. 왜냐면 중국이 주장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단군 조선.
그래서 이제 우리 건국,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BC 2333년에 건국되었다. 뭘 문화를 바탕으로? 청동기 문화가 바탕이 됐다.